지금 세상에 그래서 벗어나갈래 시작돼. 지금도 두려워 도망치고 싶어. Just 나 같지 않은 목소리 그곳에 웃고 있는 건지 그 위에 조각으로 예뻐져. 지금은 이제 얼굴에 새벽이 밝아져 별빛이 날 비춰 햇살처럼 shining. 너와 나의 두 손 맞잡을 때 꿈은 더 이상 꿈이 아니야. 달아나지 마 혼자가 아니야. Stand on your side. 다시 일어서 난 울지 않아. 이제 눈물은 잊어버렸어. 끝나지 않는 너와 내 스테이지. Your memoria. Hey hey step it up never never give up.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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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또다시 넘어질 거야. 아프겠지 알아. 이제는 끝이 없는 눈물도 언젠가는 너를 비출 거야. 내게 가진 걱정 제일 예쁜 바다 위 지나친 여름 하늘. Five six seven 었어요. 아직 나 새로워. 내 손을 꼭 잡고 영원히 속삭여줘. 시간이 몰래 속삭여 초심이 다시 앞서가 midnight. 유리구두는 사라져버려도 마주할 없어. 다시 일어서 난 울지 않아. 이제 눈물은 잊어버렸어. 끝나지 않는 너와 내 스테이지. We are memoria. 눈물로 젖어도 새벽이 별빛으로 눈을 꼭 반짝여. 괜찮아 My shining star. 영원히 외칠게. 이젠 두렵지 않아. 너와 나의 두 손 맞잡을 때 눈물 더 이상 꿈이 아니야. 혼자가 아니야. Stand on your side. 다시 일어서 난 울지 않아. 이제 눈물은 잊어버렸어. 끝나지 않는 너와 내 스테이지. We are MEMORIA. 쉽게 말해 아팠던 만큼 강해져. 내 아직도 난 약하고 후회했는지 내 운명이 내 시간에 더 다른 곳에 네버랜드는 없었어. 하늘에 반짝이는 이름들이 나를 그렇게 이겨내야 된다고. Wishing on a star. 별에 비춰낸 그림자를 My reflection 가져가는 별의 운명. Everything was very 거짓말. 옅은 새벽이 물들어 sky high. Yeah, 이 세상 끝이 난다. 꿈꿔왔던 세상은 없어. 삼킨 샛별의 끝은 또 달라. From the time crazy 바다가 날 아주 멀리 실어가도 울지 않아. 내가 빛나만을 알기에. Take your time, 고개 숙이지 마. 높이 들어 세상을 마주해. 상처 사이로 흐르는 건 눈물이 아니야. 내일을 향해 일어난 열심히 잘 조명한 내게 찬란한 꿈을 난 빛을 찾아. 눈빛 하얀 밤에 속일 수 없어. 아주 sky high 손을 뻗었어. 숨은 벅차 날 믿을 수 없어. 까마득한 발밑은 부서져가. 하얗게 날리는 꽃잎에 나의 길이 가려져도 불들의 오늘은 또 찾아올 거야. Happy now and 기다렸어. 멈지 않아 더 사라져. 너의 창에는 지워버렸어.
조금 약해도 괜찮아. 희미한 가느다란 빛이 떠나고 눈을 감고 Star Platina. Suppin Who are you?
ありのままが一番って君それマジじゃないでしょ。中身が大事だよねってそうだ当たり前。お茶まにカカオも観光みんなで可愛くなって貧相赤どうでもいいよ。だってもう全部私ね。生まれた瞬間ってちょうだいでも美しかったね。その未来は今ならもっと言ってよ。 I love you I love you 愛してる。好き見せたい全部見せられない素顔だけど私じゃダメかな。好き好き好きだって思ったら嫌われたくなくなった。見せたい全部見てくれないならありのままってふりしよう。私じゃない顔ずっとそのふり愛してね。スピンフスピンフスピンフ are you
せーの。
可愛いから許すよって何それバカみたいでしょ。
一年五年過ぎだって同じこと言える。
ねえ魔法の絨毯って上手じゃできないけどね、また未来に期待でずっと一緒にいてよいてよ愛してる。
好きあやばいやっぱ見せちゃいたい素直な私は色っぽいよ。まだまだまだだっていうのなら見返してみたくなった。見せたい全部見せられない今ありのままどこへてこう。
じゃない顔もきっと断然愛しいよ。
次見せたい全部見せられない素顔だけの私じゃダメかな。好き好き好きなんて思ったら嫌われたくなくなった。
見せたい全部見てくれないならありのままってふりしよう。私じゃない顔もずっと
モノクに愛してね。
スピンフスピンフスピン Who are you? せーの、スピンフスピンフスピン Who are you?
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미래에서 기다릴게. We are MEMORIA.
안녕하세요, 메모리아입니다.
네, 저희 일 주년이 곧 앞이라서 고- 공식 계정에 메모리아 찐친 피셜, 저희가 서로 써주는 프로필도 공개됐고요. 저희가 직접 써보는 프로필도 공개됐는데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꼭 찾아서 봐주시면은 저희 서열이라던가 <laughs> 서열이라던가 뭔가 또 뭐가 있었지? 뭐 썼지?
음,
아, 아, 아 맞아. 이공이오 버킷리스트가 내 집 마련이거든요, 여기는. <laughs> 뭐 이제 이런 것, 이런 재밌는 정보들도 많고요. 어, 여기 새우 알러지가 있는데 새우를 세 개나 먹는 그런 분도 계시고요. 그래서 저희 정보들이
가더라도 세 개 정도는 괜찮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 공식 계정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저희 어, 내일 일 주년 그 공연이 몽양에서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사월 육 일에는 저희가 원맨 라이브를 하는데요. 원맨 라이브에는 정말 진짜 지금까지 안 했던 곡들이라던가 어, 메모리아가 이런 걸 한다고 싶은 것들도 되게 많으니까요. 재밌게 즐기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전이에요. 무전 원맨입니다.
꼭 와주세요. 사월 육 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리, 그리고 제가 어제 밤을 새서 만든 게 있잖아요. 저희
과거 에씨.
아, 아 그건 내일, 내일 공개하죠. 내일 공개하죠.
내일 공개될 예정입니다.
네, 공개해요.
밤을 새서 만들었거든요.
네, 네, 시간 여행할 겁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그 사월 십삼 일에는 로즈 레몬 생탄 고구마 라떼, I love 고구마 라떼가 있습니다. 네. 포스터는 제가 그렸습니다. <laughs> 자, 네, 그럼 저희 나머지 두 곡 좀 이제 재밌는 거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思ってた。痛くないのにずっと泣いてた。普通じゃないと言われた。ごめんね、普通がわからなくて。何十回頑張ったって当たり前ができなくて、
置いてけぼりになって焦って潰れてはしゃいでた。
けどうまくいきれないこの生き方まで否定しない殺さないでよ。何になろうが誰になろうが戦ろうが死んでやるか。あんたらより泥だらけのこのなりで笑ってやる。理想だって抱き合ったって愛され方を知らない。今さらそんなもんしたって温度差で風を吹いちゃうわ。泣かないでヘラヘラして逃げることなんかが普通なんて最悪だ。こんな世界も。嫌われるのが怖くて愛想つかされるのが怖くて愛想笑いが癖になってさ、気づけば心から笑えなくなってたんだ。何百回傷つい合って強く祈って怒られる。こんなボロボロでも弱い気遣いでるのに、人生が下手でも知らないだけで負けたくない。褒めろって言ってんじゃん。ダメになろうがどれになろうが指さされて生きてやる。繊細という名のアイデンティティ、そんなのサプライスはそうけども中身はめてやってるでくくらないで。死ぬ気で論して自分の論点必死なのは分かってよ。バカ。大人に誓った義務というレール上テストで振り分ける人生の権利向上。作者の命は答えなさい。それに答えはあるんですか。ねえこの気持ちも答えてよ。ねえねえねえねえねえ。負け越したって挫折したって愛ない人生だって嫌われたって死にたくたってそれでも終わらないから。何になろうが誰になろうがダサかろうが死んでやるな。あいつらより泥だらけの隣で笑ってやる。毎日あがいて血を渡ってそれなりに生きてやるか。負けても折れてもなめても必死だ生きて白自分あがいて苦しんだ人生は普通なんかじないからこんな世界で。さあ何になろうか。信じたもの貫き通せない。正面から見えた大人っていう存在は知れば知るほど嘘偽りだけだと希望の泳いで絶望の食べるんだ本当にいいとそういうんだ。望んだ生き様をその胸に手を当てて抱えるぜよ。答えはそこにあるからもう何か待ってられないだろう。ああああ黙ってみてよ。全て僕が決めた道なんだ。後ろ指さされてもね笑えた勝ちだろう。自分信じられるから全て怖がっていたあの頃を愛せなきゃ進めないから掴んだもの守ろうぜ。甘えて流されと見せても小さな目でも愛す生まれるのか。ほら笑ってほら笑ってクラップ今日携えてでもそう信じなきゃいけない自分自身を諦めた自分をまだ見せるのかよ。ああああまっすぐ見てよ。全て君が決めたことなんだ。乾くか苦しくてもな愛したの勝ちだろう。未来今動き出せない全て逃げていたあの頃を認めなきゃ進めないから忘れずにいて。思い続けて夢のかけらを離さず愛して後悔しないから。行くよ。ああ全て僕が決めたことなんだ。後ろ指さえてもな笑え友達だろう。自分を信じられるなら己の鎖を解き放て。ありふれた見えないから信じたもずっとない。
네, 저희 내일 일 주년 감사, 그렇죠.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미래에서 기다려줘 We are MEMORIA. 지금까지 메모리아였습니다.
또 만나요.